이건 너무 쉬워서 어떤 분은 웃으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 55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한 가지 확신을 가지게 됐습니다. 바로 계란 한 알이 우리 몸을 얼마나 강하게 지켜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즘은 아침마다 공복에 계란을 드시는 어르신들 덕분에 저도 더 젊어진 기분입니다. 노화 방지요? 치매 예방이요? 혈당 조절까지요? 전부 계란 하나로 시작해 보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윤동진입니다. 올해로 82세가 되었고 의사로서 55년 동안 환자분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서울 마포에서 40년 넘게 개원하며 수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켜봤고요. 매일 아침 6시면 어김없이 일어나서 진료 준비를 하고 있어요. 동년배 친구들은 모두 은퇴해서 쉬고 있는데 저는 아직도 현역 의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언제까지 그렇게 할 거냐고 묻기도 하지만 저는 정말 건강하거든요. 82살인 제가 아직도 매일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날 수 있는 건, 그리고 지금도 또렷한 정신으로 여러분께 이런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건 바로 이 간단한 습관 때문이라고 확신합니다. 사실 젊은 의사들도 제 체력을 부러워할 정도예요. 밤늦게까지 응급 환자를 봐도 다음날 컨디션이 좋고 복잡한 진단도 정확하게 내리거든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정말 간단한 거예요. 대부분의 분들이 계란에 대해 잘못 알고 계시거나 아예 무관심하십니다. 콜레스테롤 때문에 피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계란을 먹지 않는 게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병원에서 만나는 70대, 80대 환자분들 중에서도 확연한 차이가 있어요. 계란을 제대로 드시는 분들은 나이에 비해 정신이 맑고 활력이 넘치세요. 반대로 계란을 기피하시는 분들은 피로감이 많고 집중력도 떨어지는 경우가 많더군요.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계란의 효능에 대한 설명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고 제 환자분들이 실제로 변화를 겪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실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건강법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예전만 못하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하루 종일 피곤하고 집중력도 떨어지는 것 같고요. 머리가 자꾸 멍해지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으시죠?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분명한 해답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저처럼 82 넘어서도 건강하게 지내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단 하나의 계란이 어떻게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70대 초반 저도 한때 이유 없이 피로하고 머릿속이 자꾸 멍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정신이 깜빡거리고 당이 떨어지는 느낌이 자주 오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환자분들만 걱정하고 제 건강은 뒷전이었어요. 의사니까 괜찮을 거라는 막연한 생각이 있었죠. 하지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더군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진료 중간중간 집중력이 떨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환자분 이름을 깜빡하거나 차트를 보고도 방금 전 내용이 기억나지 않을 때가 있었어요. 그게 가장 무서웠습니다. 특히 오후 진료 시간이 되면 머리가 띵하고 멍해지는 증상이 심해졌어요. 간단한 처방전을 쓰는 것도 평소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환자분들과 대화할 때도 집중이 안 됐습니다. 가족들도 제가 예전과 다르다는 걸 눈치채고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진료는 계속했지만 제 몸은 조금씩 쇠약해지고 있었습니다. 그 시절 제일 두려웠던 건 제 몸보다 제 기억이 먼저 무너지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이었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면 하루 종일 진료했던 환자분들 얼굴이 떠오르는데 이름이나 증상이 정확히 기억나지 않았어요. 예전엔 수십 명의 환자를 봐도 모두 기억했는데 점점 그런 능력이 떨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동료 의사들과 이야기해봐도 다들 나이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70이 넘으면 당연한 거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 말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할 일이 많고 환자분들이 저를 믿고 찾아오시는데 이렇게 무너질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정밀 검사를 받아봤어요. 혈액 검사를 해봤더니 단백질 수치가 정상 범위 하한선에 있었어요. 비타민 D와 비타민 B12도 부족했고요. 하지만 가장 놀라웠던 건 콜린이라는 성분이 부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콜린은 뇌 기능과 기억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거든요. 이 성분이 부족하면 기억력 저하나 인지 기능 장애가 올 수 있다고 하더군요. 그때서야 깨달았죠. 제가 환자분들께는 균형 잡힌 식사를 강조하면서 정작 저는 제대로 챙기지 못하고 있었다는 걸요. 특히 아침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게 문제였어요. 바쁘다는 핑계로 커피 한 잔이나 간단한 빵으로 때우곤 했거든요. 가끔은 아예 굶고 진료를 시작할 때도 있었어요. 몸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들이 부족해지면서 전체적인 컨디션이 무너진 거였죠. 특히 뇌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하니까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떨어진 거였어요. 의사로서 환자분들을 제대로 돌봐드리려면 제 건강부터 챙겨야 한다는 걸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환자분들에게 권하는 건강법을 저부터 실천해 보자고요. 특히 아침 식사부터 제대로 챙겨보자고 마음먹었어요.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치매가 올 수도 있겠다는 위기감이 들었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환자 상담 중 우연히 한 어르신의 식습관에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공복에 삶은 계란 하나만 꾸준히 드셨던 분인데 정신이 맑아지고 혈당도 잘 조절된다고 하더군요. 그분은 78세 되신 최순자 어르신이었는데요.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고 나서 식단 관리에 신경을 쓰기 시작하셨대요. 그런데 특별한 건 아침마다 공복에 삶은 계란 하나를 드신다는 거였어요. 처음엔 단순히 단백질 섭취 정도로 생각했는데 어르신 말씀이 신기했습니다. 계란을 먹기 시작한 후로 머리가 맑아지고 오전 내내 집중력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점심때까지 배고픔을 거의 느끼지 않으신다고 하셨어요. 더 놀라운 건 혈당 수치였어요. 당뇨 전 단계에서 정상 범위로 돌아온 거였거든요. 특별한 약을 복용한 것도 아니고 그냥 매일 아침 계란 하나만 드셨는데 말이에요. 어르신께서 하시는 말씀이 의사 선생님, 계란 하나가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예전엔 아침에 일어나면 멍했는데 지금은 새벽부터 정신이 또렷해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고 저도 매일 아침 계란으로 하루를 시작했죠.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일주일만 지나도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었어요. 가장 먼저 느낀 변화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수월해졌다는 거였어요. 예전엔 알람이 울려도 한참 동안 침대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는데 계란을 먹기 시작한 후로는 자연스럽게 눈이 떠지더군요. 오전 진료 시간 내내 집중력이 유지되는 걸 느꼈습니다. 환자분들과 대화할 때도 예전처럼 멍하지 않고 차트를 보면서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점심시간까지 허기를 느끼지 않으니까 과식할 일도 줄어들었어요. 2주 정도 지나니까 더 확실한 변화가 나타났어요. 환자분들 얼굴과 이름이 예전처럼 잘 매칭되고 복잡한 증상을 듣고도 빠르게 진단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하루 종일 진료를 해도 예전처럼 지치지 않았어요. 한 달쯤 지나자 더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났습니다. 환자분들 이름이 예전보다 잘 기억나고 복잡한 진단도 더 정확하게 내릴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하루 종일 지치지 않고 활기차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도 제 변화를 알아차렸어요. 요즘 아버지가 예전보다 훨씬 활기차시네요 라고 하더군요. 실제로 저도 그걸 느꼈어요. 마치 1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었거든요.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계란을 먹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거든요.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할 점들도 있고요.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까지 모두 알아야 올바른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특히 저처럼 70대, 80대 분들은 더욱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유용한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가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이니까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많은 환자분들이 증명해 주신 계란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하필 공복에 계란이어야 할까요? 아침에 다른 음식도 많은데 말이죠. 사실 이 질문을 환자분들로부터 정말 많이 받아요. 의사 선생님, 계란이 좋다는 건 알겠는데 왜 꼭 공복에 먹어야 하나요? 밥과 함께 먹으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공복 상태에서 섭취하면 단백질과 콜린의 흡수가 더 원활해져 노화 방지와 뇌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제가 환자분들을 통해 확인한 사실이에요. 우리 몸은 밤새 금식 상태를 유지하다가 아침에 처음 들어오는 영양소를 가장 적극적으로 흡수합니다. 특히 단백질 같은 경우는 공복일 때 흡수율이 평소보다 20% 이상 높아져요. 이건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계란에 들어있는 콜린이라는 성분은 뇌신경 전달 물질의 원료가 되는데요. 이 성분이 공복에 흡수되면 하루 종일 뇌 기능이 활성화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계란을 드시면 집중력과 기억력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거죠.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인슐린 반응입니다. 공복에 계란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이게 체중 관리와 당뇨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거든요. 김희순 님이라는 79세 환자분이 계시는데요. 매일 아침 공복에 계란 2개를 드시고 계세요. 처음엔 혈당 때문에 걱정스러워 하셨는데 오히려 혈당이 안정되고 집중력도 개선되셨어요. 어르신께서 하시는 말씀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새벽 기도 가는 길에도 머리가 개운해졌다고 하시더군요. 예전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멍했는데 지금은 새벽부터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신대요. 그분이 특별히 강조하신 게 있어요. 계란을 다른 음식과 함께 먹을 때와 공복에 먹을 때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진다는 거였어요.
밥과 함께 먹으면 그냥 든든한 느낌만 있는데 공복에 먹으면 머리가 맑아지는 효과가 확실하다고 하시더군요. 실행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삶은 계란 그대로 드시거나 미지근한 물과 함께 드시면 위에 부담 없이 흡수됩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아요. 위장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소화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계란을 삶을 때는 완전히 익히지 말고 반숙 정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면서도 소화하기 쉬운 상태가 되거든요. 특히 노른자는 꼭 함께 드세요. 콜린과 루테인 같은 중요한 영양소들이 모두 노른자에 들어있어요. 시간은 기상 후 30분 이내가 가장 좋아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상 이 시간대에 영양소 흡수가 가장 활발하거든요. 그리고 계란을 드신 후 최소 30분은 다른 음식을 드시지 마세요. 계란의 영양소가 충분히 흡수될 시간을 줘야 하거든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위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공복 섭취 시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계란 한 알로 시작하시거나 아예 식후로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공복에 단백질이 들어가면 위산 분비가 증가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미지근한 물을 먼저 한 모금 드시고 천천히 계란을 드시면 됩니다. 담낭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계란의 지방 성분이 담낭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노른자를 제거하고 흰자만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무엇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가요? 혹시 커피 한 잔이나 달콤한 빵으로 시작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내일 아침부터 계란 하나로 바꿔보세요. 일주일만 지나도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계란의 진짜 힘은 바로 콜린과 루테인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이 치매 예방과 눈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계란의 풍부한 콜린은 치매 예방에, 루테인은 눈 건강과 항산화에 도움을 줍니다. 이건 최근 연구에서도 계속 증명되고 있는 사실이에요. 콜린은 우리 뇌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드는 원료입니다. 이 물질이 부족해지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심한 경우 치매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콜린을 만드는 능력이 떨어져서 외부에서 보충해줘야 해요. 루테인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황반 변성을 예방하고 백내장 진행도 늦춰줘요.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전신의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박정자님이라는 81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가벼운 인지 저하 증상을 겪고 계셨는데 자꾸 깜빡하는 일이 많아져서 걱정이 크셨어요. 가족들도 혹시 치매가 시작되는 건 아닌지 불안해 하셨고요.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계란 한 개씩 드시라고 권했어요. 특히 노른자를 꼭 함께 드시라고 강조했죠. 처음엔 콜레스테롤 때문에 망설이셨는데 설득해서 시작하게 됐어요. 2달 정도 지나니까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깜빡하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고 집중력도 좋아지셨어요. 가족분들도 대화할 때 예전보다 훨씬 또렷하다고 하시더군요. 실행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노른자를 꼭 챙기시는 거예요. 콜린은 노른자에 집중적으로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반숙 형태가 영양소 보존에 가장 유리합니다. 완전히 익히면 루테인 같은 성분이 파괴될 수 있어요. 반대로 너무 덜 익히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고요. 그래서 반숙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계란을 삶을 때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계란을 넣고 6분에서 7분 정도 삶으세요. 그러면 흰자는 완전히 익고 노른자는 부드러운 반숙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가 영양소 흡수에 가장 좋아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매일 드시지 마시고 주 3회에서 4회 정도로 조절하세요. 계란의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적지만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아요. 또 혈액 응고 관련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해요. 콜린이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적절한 양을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루테인 보충제를 따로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계란으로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자연 상태의 루테인이 합성 루테인보다 흡수율도 좋고 부작용도 적거든요. 혹시 요즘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으셨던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책을 읽다가 방금 읽은 내용이 기억나지 않으셨던 적은요? 그렇다면 콜린 부족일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부터라도 계란으로 보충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특히 아침 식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답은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었습니다. 아침 단백질 섭취는 당 흡수 속도를 조절하고 하루 포만감을 유지시킵니다. 이건 당뇨 환자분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탄수화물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지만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완만하게 올라가거든요. 특히 계란 같은 완전 단백질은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나요. 아침에 계란을 드시면 점심때까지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간식을 찾게 되는 일도 줄어들고요. 최병호님이라는 76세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시고 나서 혈당 관리에 신경을 쓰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탄수화물을 무조건 줄이려고만 하셨는데 오히려 더 힘들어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제안한 방법이 매일 아침 계란과 채소를 함께 드시는 거였어요. 밥이나 빵을 완전히 끊지 말고 대신 계란을 먼저 드시고 나서 탄수화물을 드시라고 했죠. 그랬더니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조절되기 시작했어요. 3개월 후 검사에서 당화혈색소가 명확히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체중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억지로 다이어트를 한 게 아니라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면서 자연스럽게 식사량이 줄어든 거죠. 실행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계란과 삶은 브로콜리, 그리고 무가당 요거트를 함께 드시면 완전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이 조합이 혈당 조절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브로콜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당 흡수를 더욱 늦춰주고요. 요거트의 유산균은 장 건강을 개선해서 전체적인 대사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그리고 계란의 단백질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죠. 드시는 순서도 중요해요. 계란과 브로콜리를 먼저 드시고 마지막에 요거트를 드세요. 이렇게 하면 혈당 상승을 최대한 완만하게 만들 수 있어요. 만약 밥이나 빵을 함께 드시고 싶으시다면 계란을 다 드신 후에 드세요. 그리고 양은 평소의 절반 정도로 줄이시는 게 좋아요. 단백질로 어느 정도 포만감이 생긴 상태에서 탄수화물을 드시면 자연스럽게 양이 줄어들거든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계란에만 의존하지 말고 다양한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하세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이라도 식이섬유 없이는 완전한 혈당 조절이 어려워요. 당뇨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갑자기 식단을 바꾸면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변화를 천천히 주시면서 혈당을 자주 체크하시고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또 신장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해야 해요. 계란 하나 정도는 문제 없지만 그래도 정기적으로 신장 기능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의 아침 혹시 설탕이 들어간 커피나 달콤한 빵이 주식이신가요? 그렇다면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아요. 급격히 올라갔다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오히려 더 피곤해지거든요. 내일부터는 계란으로 안정적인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그 속도는 우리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세포 수준에서의 노화 방지가 가장 중요한데 여기서 계란의 역할이 정말 놀라워요. 계란 속 아연, 셀레늄, 단백질은 세포 재생에 필수적인 성분들입니다. 이 성분들이 부족하면 세포가 제대로 재생되지 않아서 노화가 빨라져요. 반대로 충분히 공급해주면 실제 나이보다 훨씬 젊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연은 면역 기능과 상처 치유에 필수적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아연 흡수율이 떨어지는데 이때 계란으로 보충해주면 면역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줘요. 계란의 단백질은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을 구성하는 기본 재료입니다. 근육, 피부, 머리카락, 손톱까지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지거든요. 양질의 단백질을 꾸준히 공급해주면 이 모든 부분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윤명희 님이라는 83세 환자분이 계시는데요. 피부 트러블과 탈모 때문에 많이 고민하고 계셨어요. 나이 때문이라고 포기하고 계셨는데 제가 매일 계란 한 개씩 드시라고 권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석 달 정도 지나니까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피부에 윤기가 돌기 시작하고 새로 나는 머리카락도 건강해 보이더군요. 손톱도 예전보다 단단해지고 잘 부러지지 않게 됐어요. 가장 놀라운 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얼굴색이 좋아졌다는 말을 자주 들으시게 됐고 실제로 사진을 비교해봐도 확연한 차이가 났어요. 이런 변화는 화장품으로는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거예요. 실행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계란을 드시는 거예요. 규칙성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관련이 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영양소가 공급되면 몸이 그에 맞춰 최적화됩니다. 세포 재생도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고 영양소 흡수율도 높아져요. 그래서 시간을 정해놓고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계란을 고를 때도 신경 써주세요. 유기농이나 무항생제 계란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계란들이 영양소 함량도 높고 유해 물질 걱정도 적거든요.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강화된 계란들이 시중에 나와 있는데 이런 제품들을 선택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항염 작용까지 더해져서 노화 방지에 더욱 효과적이거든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피하셔야 하고요. 간 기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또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비타민 K 함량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이런 경우에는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고 적절한 양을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먹는다고 변화가 나타나는 건 아니거든요. 최소 한 달 이상은 꾸준히 드셔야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여러분은 거울을 보실 때 얼굴만 보시나요? 아니면 몸속 나이까지 생각하고 계신가요? 진짜 젊음은 겉모습이 아니라 세포 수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라도 계란 한 개로 여러분의 세포를 젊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도 저는 하루를 계란으로 시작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생각보다 많은 걸 바꾸더군요. 노화 방지, 치매 예방, 혈당 조절까지 모두 하루의 시작에서 갈립니다. 82세인 제가 아직도 이렇게 또렷한 정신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것, 매일 새벽부터 저녁까지 환자분들을 만나도 지치지 않는 것, 이 모든 게 작은 습관에서 시작됐다고 확신합니다. 돌이켜보면 계란 한 개가 제 인생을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70대 초반에 느꼈던 그 막막함과 불안감이 거짓말처럼 사라졌거든요. 지금은 오히려 60대보다 더 활기차게 지내고 있어요. 최근에 대학 동기들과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모든 친구들이 제 모습을 보고 놀라더군요. 동진아, 너는 어떻게 그렇게 젊어 보이냐고 하면서 비결을 물어보더라고요. 그때 제가 계란 이야기를 해줬더니 처음엔 시큰둥하다가 나중엔 진지하게 메모하더군요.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핵심 원칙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공복에 계란을 드세요. 영양소 흡수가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둘째, 노른자를 꼭 함께 드세요. 콜린과 루테인이 뇌 건강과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셋째, 혈당 조절을 위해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 브로콜리나 요거트가 좋은 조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꾸준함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하거든요. 하루 이틀 건너뛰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사실 처음 시작할 때는 별것 아닌 것 같을 거예요. 계란 하나가 뭘 그리 바꾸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조심스럽게 시작하세요. 무엇보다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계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 한 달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기억력이나 집중력 부분에서 변화를 가장 빨리 느끼실 거예요. 일주일 정도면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수월해지고 오전 내내 머리가 맑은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도 매일 환자분들께 이 이야기를 해드려요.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변화를 경험하고 계세요. 여러분도 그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아침 삶은 계란 하나로 여러분의 건강시계를 되돌려 보시겠습니까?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80이 넘은 저도 매일 새로운 활력을 느끼고 있으니까요. 건강한 노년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의 시작이 바로 내일 아침 여러분의 식탁에 놓인 계란 한 개가 될 수 있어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들어내는 걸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계란보다 더 좋은 노년의 단백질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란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특별한 조합이 있거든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비밀은 제가 실제로 82 넘어서도 현역 의사로 활동할 수 있게 해준 핵심 영양소들입니다. 계란만으로도 충분히 좋지만 이것과 함께하면 더욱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 오늘부터 계란으로 새로운 시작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